자, 여러분 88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전치사 파트인데요. 전치사가 원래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전치사를 한 번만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시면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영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비슷한 게 있으면서 차이를 갖다가 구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설명 하나 드립니다. 영어의 전치사를 우리가 시간과 장소로 나눌 때, 자, 이렇게 제가 삼각형을 그린 이유는요, 위가 좁고 밑이 넓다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제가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래서 제가 속칭 뭐라고 하느냐? 전치사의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가 좁고 밑이 넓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전치사로 나눌 때는 시간이 좁고 장소가 좁고 시간이 넓고 장소가 넓을 때 맞춰서 이 전치사를 넣습니다. 예, 생각해 보세요. 시간은 at, 그죠? At 뭐 7 o'clock. 날짜일 때 여러분 어떻게 써요? On을 쓴다 그러면 on Sunday처럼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in 쓰면 in summer 쓰지 않아요? 근데 이것이 왜 이렇게 쓰느냐? 음성학 때문에 그래요. 영어에서는 신조어지 않습니까? 솔직히 따지고 보면 뭐 몇백 년 되긴 했지만 몇천 년 된 언어에 비하면 굉장히 신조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At 하면 좁습니다, 말이에요. In 하면 넓어요. On 하면 그보다 좀 위에예요. 이러다 보니까 음성학적으로 아, 시간이 좁을 때 시간이 넓을 때를 구분해서 이 전치사를 넣어준 거거든요. 이거에 맞춰서 보시면 그 뭐라고 하냐면 at의 시간, 그죠? 얘는 날짜와 요일, 그 다음에 달, 계절, 연도라고 할 때 보통 요걸 씁니다. 그럼 이쪽 어떻게 되나요? 좁은 장소, 저 at the door 할 때 넓은 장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on은 뭐냐라고 얘기할 때 on은 보통 구체적으로 맞닿는 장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on the desk처럼 뭐가 바로 위에 올라가 있을 때 지면과 맞닿는 그 전치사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요렇게 돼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요거랑 똑같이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스페인어는요, 시간일 때 a las siete처럼 a를 꼭 써줘야 돼요. 이렇게 a를 꼭 써줘야 된다. 자, 날짜가 외울 때는 전치사 안 씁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전치사 안 쓰시고요. 그 대신 el이라는 정관사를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전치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El이. El 써주고 lunes 월요일, el ocho de mayo처럼 ocho 8일 이런 식으로 숫자 앞에 el이 있으면 뭐예요? 날짜라는 것도 꼭 알아두세요. 정관사 있으면 요렇게 쓰는데 여기서 또 좀 차이가 있죠? 영어는 Monday 할 때 대문자 쓰지만 스페인에서는 lunes 할 때는 소문자로 쓴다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달, 계절, 연도도 다 쓰기가 뭐하지만 먼저 달 쓰면 뭐 5월이다 그러면 어떻게 써요? En mayo, 그죠? En 뭐 겨울하면 invierno, 연도하면 en 2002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거예요. 다 뭘 썼어요? en을 쓴다라는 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있죠? 뭘 주의해야 돼요? 여기 보면 저 달을 얘기할 때는 무조건 소문자를 쓴다라는 거예요. 우리 영어에서 May 하면 대문자 쓰지 않습니까? 이게 영어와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at은 a로 쓰고요. 그죠? on은 안 쓰고 정관사를 쓴다라는 거. 그 다음에 in에 해당하면서 en을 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좁은 장소 쓸 때는 어떻게 쓰느냐? 문가에서 뭐뭐의 근처에서 가까이에서 할 때 at the door 쓰듯이 여기서 뭘 쓰냐? Al, 그죠? A la puerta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넓은 장소를 쓰냐? 뭐 en Seúl, 서울에서 이렇게 저렇게 씁니다. 그런데 구체적 장소는 스페인어에서는 굳이 딴 걸 안 쓰고 en을 그대로 끌어당겨서 뭐 en la mesa 이렇게 써도 돼요. 당연히 뭐 sobre la mesa도 있고 있지만 그냥 영어의 on에 해당하는 표면을 얘기할 때는 스페인어로 en을 써도 문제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en은 in의 뜻도 있고 on의 뜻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알아두세요. 이렇게 영어랑 매칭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해 두시는 게 시험에서 또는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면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